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법선생 유튜브 채널에 저는 MC 송글송글이고요. 서초동의 핫한 변호사 두 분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허윤규 변호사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김도윤 변호사입니다.
네. 변호사님, 지난 시간에 우리가 신혼여행 중에 남편이 사망을 했는데 보험금을 한 푼도 못 받은 사례에 대해서 얘기를 했잖아요.
네.
간단히 내용을 정리해보자면 아내가 남편과 결혼식을 했지만 혼인신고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혼 관계의 이 배우자인 아내는 재산을 상속받지 못했다, 이런 내용이었는데요. 이번에는 사실혼이라는 쟁점 외에 또 다른 쟁점인 남편의 생명보험 수익자가 법정 상속인으로 되어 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눌 건데요. 어떤 부분인가요?
그 전 시간에 그 아내가 법률혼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혼이라서 상속인이 아니라서 상속권이 없다까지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그러면은 남편이 든 생명보험을 그 사실혼 배우자가 탈 수 있느냐, 이제 이 부분이 쟁점이 되는 건데요. 생명보험은 다들 아시다시피 그 어떤 사람의 생존이나 사망 여부를 보험사고로 해서 체결하는 계약입니다. 그래서 이제 보험 계약을 체결할 때는 개념이 이제 세 가지가 나오는데, 보험 계약자가 있고 피보험자가 있고 수익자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조금 좀 어려우실 수는 있는데요. 보험 계약자는 계약을 체결하고 보험금을 납입하는 이제 주체인 거고요. 피보험자는 그 보험에서 보험사고의 대상이 되는, 그러니까 생존 여부의 대상이 되는 사람을 보통 이제 피보험자라고 하고, 수익자는 그 사고가 일어났을 때, 사망했을 때 그 보험금을 타는 주체를 말합니다. 네.
피보험자와 수익자가 다를 수가 있나요?
예, 다를 수도 있고요. 같을 수도 있고요.
아,
예, 그건 지정하기 나름인 것이고요. 한때 절세 상품으로 많이 이용되고 현재도 많이 이용되고 있죠.
네네.
예.
네, 맞습니다. 이러한 생명보험금이 상속재산에 포함되는지 논란이 있었는데요. 그 이유는 이 생명보험금을 받게 되는 수익자와 다른 공동상속인 간의 형평성의 문제가 발생한다는 점과요. 그리고 그 피상속인이 사망했을 때 상속재산보다 채무가 더 많은 경우에는 한정승인이나 상속 포기를 하게 되는데, 이 경우 생명보험금이 이 상속재산에 포함되는지에 관련해서 논의가 있었습니다. 다만 지금은 이런 논의가 학설이나 판례를 통해서 좀 정리가 된 상태입니다.
변호사님께서 말씀하신 것 중에 생명보험을 받게 되는 이 수익자와 다른 상속인들 간의 차별?
네.
예, 이게 무슨 형평성의 문제가 무슨 말이죠?
네, 말이 좀 어려우실 수 있는데요. 어떤 경우냐면 피상속인이 자녀 중 한 명에 대해서 보험 수익자로 지정을 하면 만약에 피상속인이 사망을 했을 때 그 생명보험금을 그 단 한 사람, 수익자로 지정된 사람이 다 가져가게 됩니다. 그럴 경우에 뭐 상속 재산이 엄청 많으신 분이라면 크게 상관이 없을 수도 있지만 상속 재산이 어느 정도 선에서 이루어져 있고 그 받아간 생명보험금이 그 상속 재산과 비교했을 때 커다란 부분을 차지한다면 다른 공동 상속인들이 가져갈 수 있는 상속 재산과 이 한 명의 상속인이 받은 이 수익자가 받은 생명보험금이 그 차이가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그 보험금을 받지 못한 공동 상속인들이 오히려 불합리할 수 있는 거죠. 차별을 받을 수가 있는 부분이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형평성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이 생명보험금이 이 상속 재산에 포함이 되느냐 안 되느냐에 따라서 그 받을 수 있는 그 재산의 차이가 생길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렇죠. 크기가 달라지는 거죠.
아, 그럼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정리가 됐나요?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어느 정도 좀 정리가 돼 있습니다. 쉽게 좀 이해를 하시려면 아까 말씀드린 그 보험계약의 수익자, 그 보험금을 누가 받을 것인지 보험계약에서 어떻게 정해졌는지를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첫 번째로는 그 보험금의 수익자를 피상속인 본인이라고 지정한 경우입니다. 혹시 피상속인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상속되지 않은 사람인가요?
<laughs> 보통 상속인이라고 하면은 상속을 받는 사람을 얘기를 하죠.
그렇죠.
상속인이라고 하면 거기에 이제 피자가 붙어가지고 상속을 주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상속인. 주는 사람.
예. 그러면 이제 쉽게 말해서 돌아가신 분을 피상속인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네.
용어가 너무 어려워서 일단 설명을 드렸고요. 그 보험금의 수익자를 피상속인이라고 지정을 하게 되면 피상속인이 생명보험에서 보험사고가 일어났다는 거는 그 피상속인이 돌아가신 분이지 않습니까?
근데 그 사람이 받는다고요?
그 사람이 돌아가셨으니까 그 재산은 피상속인의 상속재산이 되는 거죠.
그쵸, 그쵸. 아, 그러면은 그 돌아가신 분이 지정한 그 상속인들한테 가는 거겠네요?
예. 제가 말씀드린 거는 보험계약에서 그 계약서에 수익자를 피상속인 내자로 이렇게 지정된 경우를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네네네. 네.
그렇게 했을 때는 상속재산으로 가고 결론적으로는 그 피상속인의 상속인들이 법정 상속분대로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피상속인이라고 지정을 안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죠. 수익자를 공란으로 나누는 경우도 있고, 특정한 상속인, 그러니까 상속인 중에 어느 한 사람으로 지정하는 경우도 있고요. 어떤 경우에는 상속인이 아닌 제3자한테 지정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상속재산이 아니고요. 그 수익자로 지정된 사람들의 고유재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앞에 사례에서 상속재산이 되는 거와 약간의 차이가 있죠. 네.
그럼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제가 생명보험, 이 종신보험을 가입을 몇 년 동안 했었다가 그래도 앞으로 살 날이 더 많을 것 같아서 파기를 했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종신보험을 가입했을 때 이게 받는 수익자는 공란이었어요. 제가 만약에 이거를 죽었을 때 그러면은 이제 공란이니까 누가 받게 되는 거죠? 제3자 이름이 써져 있으면 제3자가 받을 수 있는 건가요?
만약에 이제 송글송글 씨께서 그 보험계약의 수익자를 제3자로 지정을 했다면 그분이 받게 되는 거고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공란으로 놔뒀다면 이게 수익자를 지정하지 않은 것이기 때문에 상속인이 받게 됩니다.
어쨌든 이게 뭐 보험금의 수익자가 누구냐에 따라서 지정하는 사람에 따라서 그 보험금이 또 상속 재산에 포함이 되냐 안 되냐 이거의 차이네요.
네, 맞습니다. 다만 이 상속의 문제와 상속세의 문제는 별개라서요. 만약에 수익자를 제3자 또는 상속인으로 지정을 해서 상속재산에 포함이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나라 상증세법에 따라서 그 보험금에 대한 상속세는 과세되게 됩니다.
상속 재산에 포함이 되지 않았는데도 세금을 내야 된다고요?
네, 그렇게 국가가 법을 정해놨더라고요.
아, 정말 죽음이나 세금은 피해갈 수가 없네요. 네.
네.
<laughs> 아, 네. 아, 근데 변호사님 촬영하면서 궁금한 점이 있는데 이게 유류분에 대해서도 그 전에 다뤘잖아요.
네.
예.
그러면 이게 가족 중에 한 명이 보험금을 많이 받아갔어요. 그러면은 이게 상속 재산이 아닌데도 이게 유류분의 문제가 혹시 되려나요?
정말 예리한 질문을 해주신 거고요. 그러니까 생명보험금을 받아갔는데 이게 상속재산이 아니다. 그러면은 유류분에 이제 포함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걸 여쭤보신 건데요. 말씀하신 대로 유류분, 그러니까 최소한의 상속분도 받지 못한 다른 상속인들이 생명보험금을 받아간 그런 상속인한테 유류분 청구를 할 수 있는지, 예, 그거에 대해서는 견해가 많이 나뉘고 있습니다.
상속인에 대해서.
근데 중요한 거는 이거에 대해서 아직 판례가 없다는 게 좀 문제인 거고요. 근데 어쨌든 지금 우리 하급심 판례 중에는 그 서울가정법원 사안인데요.
그 피상속인이 출연한 보험료 상당액이 그 보험 수익자의 특별수익이라고 판시한 바가 있습니다. 이 특별수익이란 말이 지금 좀 처음 나왔는데요. 쉽게 얘기해서 보험금도 소위 말해서 사전에 증여한 것처럼 판단을 해서 상속분의 선급으로 판단을 해서 포함이 된다라고 하는 거고요.
포함이 된다.
비록 이 판례가 유류분에 관한 사안은 아니지만 구조가 유류분과 유사하기 때문에 이런 판결을 근거로 해서 유류분의 경우에도 그 유류분 반환 대상에 포함된다는 견해가 있습니다.
네.
네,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지금 말씀하신 사안에서 좀 문제가 될 수 있는 여지는 이게 상속인이 받아갔느냐 제3자가 받아갔느냐 이 부분이 있습니다. 이걸 다시 좀 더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유류분 같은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이 피상속인이 사망하시기 전 1년 전에 이루어진 증여만 그 유류분 기초재산에 포함이 됩니다. 그런데 판례는 공동상속인 같은 경우에는 이 1년의 제한을 받지 않고 언제 증여했던 10년 전이든 20년 전이든 생전에 언제 증여했든 이게 모두 유류분을 판단함에 있어서 포함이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약을 하자면 이 수익금을 받은 사람이 공동상속인 같은 경우에는 언제 이 보험금을 받았는지 보험계약이 이루어졌는지 상관이 없지만 제3자 같은 경우에는 증여를 언제 받았는지 보험계약이 언제 체결되었는지 보험금을 언제 받았는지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그 증여 시점은 어쨌든 그분이 돌아가시고 나서 받은 시점인 건가요?
이게 계속 저희가 <laughs> 말씀드리기 조금 곤란한 게 이게 아직까지 명확한 판례가 나와 있지가 않습니다. 조금 전에 저희 허윤규 변호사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판례에서는 이 피상속인이 출연한 보험료 상당액이 보험금 수익자의 특별 수익이라고 했거든요. 이 말은 직접 지급받은 보험금이 아니라 그 전에 피상속인이 이제 보험사에 낸 지급한 보험료가 이 특별 수익의 기준이 된다는 겁니다. 이런 걸 따졌을 때 뭐 명확한 판례는 없지만 저희 학계에서는 이 보험 계약을 사망하기 1년 전에 한 경우에만 유류분에 포함시키는 게 맞지 않냐라는 게 지금 통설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또 비슷한 사안인 유언대용 신탁 사안이 있습니다. 저희가 아직 유언대용 신탁은 좀 본격적으로 다루진 않았지만 일단 얼마 전에 그 유언대용 신탁과 관련해서 그 제3자를 수탁자로 하는 신탁계약이 상속 개시 전 1년 전에 이루어진 경우에는 그 유류분 반환 대상에 포함이 되지 않는다는 하급심 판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만약 보험금 역시 유류분과 관련하여 소송이 제기된다면은 이러한 점도 좀 고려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보험금도 내가 또 언제 죽을지 모르니까 나에 대해서 내 재산에 소속이 되는 건 맞는데, 근데 이것조차도 어쨌든 뭐 유류분 신청이든 뭐든 이런 갈등이 있다는 게 조금 씁쓸한 현실이긴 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이게 현실적으로 많이 이런 갈등이 있다고 하니까 꼭 필요한 내용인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럼 아까 그 남편의 생명보험 수익자가 법정 상속인으로 되어 있었던 이 사례 같은 경우는 결국은 보험 수익자가 상속인이니까 사실혼 관계였던 아내분께서는 이제 못 하신다,
네,
네.
이렇게 결론이 났고요.
상속인이 안 되는 거죠.
굉장히 아내 입장에서는 억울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뭐 일상생활에서 억울한 부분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을 우리 법률사무소 율샘에서 많이 도움을 주시려고 이렇게 채널을 개설을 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죠? 앞으로도 법률에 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찾아주세요. 법선생!
법선생.